13-3 부군자는 소가자 화하며 소존자 신이다. 군자가 지나가는 곳에 있는 자들은 모두 교화가 된다. 군자가 마음에 딱 보존을 하면은 아주 신묘하게 된다. 상하여 천지 동류한다. 위아래로 하늘과 땅과 더불어서 같이 흐르니 기왈 소보지제리요. 어찌 작은 보탬, 작은 도움이라고 하겠는가. 군자는 성인지 통칭이다. 여기서 말하는 군자는 성인의 통칭이다. 아주 보통 군자가 아니고 성인 수준이다. 소가자화라는 것은 신소경력지 처에 적인 무불하다. 그 몸이 지날경 지날력 지나가는 바의 곳에는 인 사람들이 교화되지 않는 자가 없다. 여가령 순지경 역산이 전자손반하고 도합인이 기 불고유야다. 순임금이 역산에서 농사를 하는데 그 밭의 사람들이 손 이거는 뭐 사양하다, 양보하다, 반이는 밭두도 그 밭의 경계를 갖다가 양보를 하고 그 순임금에게 가마를 받아 가지고 밭을 가지고 이렇게 싸우던 사람들도 서로 양보를 하고 또 순임금이 도자기를 구웠다. 그 하숫가에서 도자기를 구우니까 그 무생물까지도 감화를 받아 가지고 그 그릇이 도자기가 고유하지를 않았다. 고 이것도 뭐 아주 거친 거고, 유 이것도 막 이지러질 유 도자기가 막 거칠고 조악하게 되고 그러지를 않았다. 고유하면은 도자기 같은 게 아주 조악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걸 고유한데, 소존자신이라는 것은 심소존이 주체의 변신묘불측하다. 마음을 보존해 가지고 주관하는 곳에는 곧 신묘해 가지고 예측도 할 수 없다.
예를 들면 공자지 입 사립하고 도사행하고 수사례하고 동사화한다. 공자께서 어떤 사람을 세우고자 하면은 그 사람이 세워졌다. 그리고 도, 이거는 인도하다. 인도를 하면은 곧 따라 행했다. 편안하게 해주면은 곧 와서 기이했다. 또 감동을 시켜주면은 같이 동화가 되었다. 막지기소이연이 연야다. 그렇게 되는 까닭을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것이 없이도 그러하였다. 시기덕업 지성이, 그 성인의 덕과 업의 성대함이 내여 천지지하로 동운병행하여 천지의 조화와 더불어서 함께 운행을 하여서 그 일세의 견도지요. 일세 한 세상 온 세상을 들어서 견도하면요, 질그릇을 굽다 견, 또 도자기 굽다 도 이래가지고 뭐 사람을 교육시키고 이래가 또 연마하고 하는 걸 도야한다 이 말이죠. 뭐 흙을 가지고 이렇게 도자기 아주 쓸모 있는 도자기를 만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주 교육을 교화시킨다. 온 세상을 통틀어 가지고 교화를 시키고 교화를 시키는 것이고 비여 다음과 같은 것과 같지 않다. 같은 것이 아니다. 패자가 단지 소소보색기 하루이다. 그 패도정치를 하는 사람이 단지 소소하게 그 틈과 새는 것을 깊고 메꾸는 그런 것일 뿐인 것과는 같은 것이 아니다. 자적 이것이고 왕도지 소위 위대다. 왕도정치의 그 큰 것이 되는 까닭이다. 학자소 당진심야다. 배우는 자들은 마땅히 마음을 다해야 할 바이다.